네, 안녕하세요. 저는 SK텔레콤 T1의 프로게이머 페이커 이상혁입니다.
两支队伍将会最终在这。
Your mid-season invitational champion, Korea's SKT.
And that right there makes it all worth it.
他们的每一位选手。
랭킹 1등을 좀 오랫동안 유지했었거든요. 김정균 감독님이 저를 스카우트 하셔가지고 네, 그때부터 좀 프로게이머 생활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
이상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처음하고 지금하고 똑같은 선수입니다. 커리어가 쌓이기 전부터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커리어 쌓이고 나서부터도 정말 한결같이 연습만 하는 그런 선수입니다.
저에게 있어서 게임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인 것 같고요. 삶이 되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안 봤어요. 아, 이거 딜 안 해줘.
좀 부끄럽기도 하고 좀 부담되기도 하고 그러네요. 그리고 사람들이 사진 찍어달라고 할 때도 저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불편한 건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현장에 와주신 중국 팬분들한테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네, 谢谢.
97년 5월 6일 어제가 생일이었습니다. 네. 또 그것에 대한 아쉬움.
제가 그만큼 열심히 노력해왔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는 것 같고, 또 해외에서 그렇게 조명을 해주시니까 우리나라에 대한 관심도 높아질 것 같아서 저 스스로도 뿌듯한 점도 있는 것 같아요.
谢温迪，感谢Doom， 感谢
Belongs to every single player and belongs to the entire team.
앞으로 있을 대회들을 다 우승하는 게 목표입니다.
Faker。
제가 그 당시에 한국에서 좀 성적이 좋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좀 한국에서 이렇게 안 좋은 성적을 남기고 외국으로 가서 뭔가 한다기에는 좀 아쉬울 것 같아서 한국에서 좀 좋은 성적을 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요. 외국에 나가서 좋은 경험을 쌓는 것도 좋지만 한국의 많은 팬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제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도 저에게 있어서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런 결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. 한국 e스포츠 화이팅! 앞으로 있을 대회들도 다 우승할 생각입니다. 저는 앞으로도 좀 많은 사람들에게 최고의 플레이어로 기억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참 좀 나중에 생각해 봤을 때 좋은 플레이어, 좋은 선수였다 이렇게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SK텔레콤 T1의 페이커 이상혁이었습니다. 다시 할게요.